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핸드폰 바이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자, 어제 제가 매드시티를 했었죠. 오늘도 매드시티를 좀 할 건데, 그 이제 그 경찰하고 히어로를 하기에는 제가 좀 아직 어려움이 있어서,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감옥에서 탈출해가지고 오래 살아남아라 라는 컨텐츠를 제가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시작을 할게요. 이거 소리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알아냈어요. 알아내가지고, 어, 잠깐, 아, 맞다. 잠깐만, 어떻게 했더라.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죄수로 탄생하게 됐습니다. 바로 그 옆에 그 히어로가 있는데, 저는 아랑곳하지 않고 그냥 당당하게 나갈 거예요. 당당하게. 총만 있으면은 히어로들을 처치를 할 수가 있거든요. 총만 있으면. 그리고 이게 결정적이라면 렉만 안 걸리면 돼요. 어, 잠만. 이걸 어떻게 해서 나가보지. 오케이. 경찰이 문을 열어줬습니다. 히어로 일단 잘 가시고.
돈 지금 안 쓰실게요?
네. 어, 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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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왠지 처치될 것 같은데. 그래, 이럴 줄 알았지. 아, 탈출하자마자 히어로한테 잡혀가지고, 그래서 다시 재수감 됐습니다.
이번에는 욕심을 부리지 않고 이런 박스로 이렇게 열어서 한번 탈출해 볼게요. 물건만 좀 몇 개 있으면 되거든요. 물건만. 일단 뭐 해머, 뭐 루프, 뭐 이런 거? 그 정도만 있으면 돼서. 어, 스푼, 스푼도 괜찮습니다. 스푼은 제가 어제 방송할 때 보여드렸겠지만 스푼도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일단 히어로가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요. 히어로가 있으니까. 아, 아깝네. 조금이라도 좀 더 기다려주지. 지금, 아, 경찰이 keycard를 얻으려고 지금 하고 있긴 한데 keycard를 얻는 게 좀 매우 어렵습니다. 경찰이 지금 한두 명 정도 있는 게 아니고 여러 명 있어서 어렵, 얻기 쉬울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어, 좀 얻는다는 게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지금 어려워요. 많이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이 스푼을 가지고 결국에는 뚫는 거 말고는 없죠. 지금 빨리 뚫어야 됩니다. 아, 됐습니다. 와, 했습니다. 와, 보트를 타고 이렇게 결국은 탈출을 시도를 했습니다. 아, 잠깐만, 히어로가 있어. 아, 나 살려라. 코르마, 나 살려라. 와, 이렇게 해서 탈출을 한다고? 대단하다. 자, 결국에는 탈출을 하는 데는 시도를 하, 하는 데 있어서 성공했습니다. 지금은 탈출을 성공하는 데 있어서 큰 의미를 뒀다라고 그래야 돼요. 하, 다행이다. 어. 아. 자, 오늘은 몇 시까지 할 거냐면은 지금 열 시 오 분이거든요? 열 시 오 분이니까 딱 열 시 삼십 분까지 하겠습니다.
아, 공항 조금 짭짤하네. 아, 너무너무 나오, 너무 돈이 너무너무나도 잘 나오는걸. 아이고, 너무나도 좋습니다. 아이고, 아샤. 그렇지. 상자 열려라. 오케이. 허이. 아유, 상자 여는 거 좀 힘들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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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요 근처에 뭐 또 다른 뭐, 뭐 없으려나? 아, 아이고, 돈을 좀 벌었으니 이제 어디 한번 튀어볼까요? 자, 차를 스폰하겠습니다. 아이고, 어디 한번 은행 쪽으로 또 한번 가서 돈을 한번 털어볼까나. 자, 부스라 쓰겠습니다. 아이고, 아, 일단 그러기 전에 일단 히어로나 경찰이 오면 상대를 해야 되니까 일단 총부터 좀 먹고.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사실 먹고. 아이고.
자, 다시 한번 차를 타고 은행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진짜 갈 거예요. 어, 잠깐만, 차랑. 오케이. 어이구, 부스터를 좀 써볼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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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돼. 이런 데로 왔어. 에이, 에이, 아이, 에이. 오케이. 아, 은행 가서 어디 한번 좀 털어볼까? 아이고. 뭐, 으쌰. 아, 오케이. 어, 잠만, 잠만, 잠만. 히어로 있다. 아, 이거지, 이거지. 아, 은행에 들어오니까 돈 냄새가 좀 슬슬 나는군. 아이고, 계단을 타고 어디 한번 올라가 보실까요? 아이고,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 아이고, 제발. 오! 한 번 안 걸리고 탈출을 했어. 저 그동안 이거 좀 걸렸었던 것 같은데요. 걸, 걸리면서 탈출했었던 것 같은데. 웬일이래, 이번에? 어, 이번이 좀 좋은데요? 아싸. 아, 여기구나. 아이고. 아, 이게 또 죽는다고. 아, 역시 저렇게 움직이는 게 조금 렉 걸리는 측면들이 있습니다. 아, 아깝네. 근데, 근데 너무 렉 걸린다, 저거. 이거 렉 걸리는 거 개인적이라면 저거 좀 고쳐야 될 것 같은데요. 어, 렉이 좀 너무 좀 잘 걸리네. 아까 육천 캐시 산 걸로. 근데 저게 저렇게 한 방인가?
님들아, 일단 저 잠깐만요. 저 화장실 좀 잠깐 다녀오겠습니다. 어, 뭐야 이거. 누, 누가 이거 차 스폰한 거야 이거? <laughs> 어, 우리 팀이 스폰했구나. 아이고, 이거를 타고 그러면 잠깐만요. 저 화장실 좀요. 아, 다시 왔어요. 아, 너무 시원하네. 오케이. 자, 차를 탔으니까 한번 출발해보죠. 어, 뭐야. 렉 왜 이래 이거. 렉 왜 이래. 갔다 오고 나서 너무 잘 걸리는데 이거? 아, 진짜 그냥 전화 온 거예요. 잠깐만요. 이참에 문자, 문자 한 통만 좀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문자 다 보내고 왔어요. 자, 이제 바로, 아, 뭐야, 진짜 차, 차 왜 이렇게, 이거 왜 이렇게 렉 걸리지, 이게? 아이고. 아, 아, 샹. 렉이 너무 걸리는데? 님들아, 저 방송 여기까지만 할게요. 렉이 너무 심하게 걸리네요. 이거 뭐 다른 거 깔려져 있어서 그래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게 렉이 조금 심하게 걸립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 자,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 알람 설정, 그리고 즐겨찾기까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